일반 굴 이 정도. 야, 얘는 이거 어떻게 까야 되지 이거? 자, 요거 까는 방법은, 자, 우선 요 볼록한 부분이 있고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있거든요. 요 평평한 부분을 보고 요 가위로 끝에 조금 약한 부분을 잘라주면은 여기 틈이 좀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여기로 칼을 이제 넣어야 돼요. 그러면은 요, 여기쯤에 관자가 있어요. 붙어 있는 게. 그러니까 요 틈으로 칼을 쑤셔 넣어야 돼. 걸려 있는 관자를 잘라줘야 돼. 이렇게 해서 한번 확 훑으면은 이제 관자가 잘렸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벌리면은 이렇게 벌려지지. 요, 여기에 관자가 있으니까 요게 붙어서 이게 안 떨어진단 말이야. 요 안에 요거는 간단하게 잘 떨어집니다. 끝에 요 붙어 있는 것만 살짝 긁어주면은 이렇게, 와, 이렇게 탱글탱글. 여기 붙어 있는 거 살짝 떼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그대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죠.